십일 경기 비기너리그 엠엠에이 페더급 마이너스 육십육 킬로그램 블루코너 팀 헌터 양현준 선수 입장. 레드코너 봉곡 팀혼 조성빈 선수 입장.
집중. 자, 센터. 코너.
오케이, 집중. 잘할 수 있어.
헤이! 헤이! 레디! 파이트!
라운드 원.
그렇지. 아, 괜찮아 괜찮아. 집중. Nice. 오케이, nice. Nice nice nice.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힘쓰지 마 힘쓰지 마. 오케이, nice. 밸런스 먼저. 밸런스 힘쓰지 마. 밸런스 잡아놓고. 그렇지, 천천히 골반 깔고 브릿지 조심해. 그렇지, 밸런스 밸런스 밸런스. 무리하게 가드 패스하지 마.
안고 있어. 저러고 이렇게.
밸런스 먼저. body 툭툭 때려줘. body 툭툭. 힘쓰지 마 힘쓰지 마. 억지로 밀어내려고 하지 마. Body 툭툭. Body body 천천히 천천히 툭툭. 상대 일어나도 괜찮아. Body 툭툭 툭툭. 그렇지. 다시 거리 유지. Nice. 거리 유지 거리 유지. 오케이. 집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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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중해.
좋다. 다시 킥 주고 킥 주고 주먹 성빈아.
Nice. 자, nice nice. 거리 거리 유지. Nice. 힘쓰지 마. 힘 많이 쓰지 마. 힘 많이 쓰지 마. 오케이. 다리 한번 걸어볼까? 다리 한번 걸어볼까? 하나 둘 셋. 파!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Nice nice. 너무 힘쓰지 마. 일 분 반 남았다. 지금 잘하고 있어. 힘 많이 쓰지 마. 괜찮아. 골반만 놀고 있어. 그렇지. 지금 좋아. 자, 허벅지 킥 툭툭. 하나.
프리! 프리! 집중!
집중. 집중. 지금 다 잘하고 있어. 집중. 집중. 지금 좋아. 아주 좋아. 킥 한번 차고서 킥 테이크 주고.
오른손 가드 올려.
그렇지. 한 번 더 한 번 더. 집중 집중 집중. 집중. 가드 올려야 돼. 킥 한번 차고. Nice. Nice. 킥 킥 차.
성빈 하이킥 한번 차자.
Nice. Nice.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Nice. 집중. 그렇지. 케이지를 밀어. 케이지를 밀어. 그렇지. 버티고만 있어. 버티고만 있어. 허벅지 킥 힘 무리하게 쓰지 마. 잘하고. 오십 초 오십 초.
오, 어, 오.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조심해.
오십 초 오십 초.
됐다.
하나 지켜줄게. 하나 둘. 무리하게 넘기지 마. 지금 일 라운드 이겼어. 사십 초 사십 초. 허벅지 허벅지. 힘만 힘만 쓰지 마. 그렇지. 그렇지. 밀고 밀고 있어. 밀고 있어. 밀고 있어. 좋아 좋아 좋아. 삼십오 초. 허벅지 킥. 그렇지. 이 체력 안 빼하자. 잠깐만 잠깐만 있어. 오케이, 집중.
집중! 집중! 파이트!
집중. Nice nice.
버팀 조심.
Nice. Nice.
조심하고.
태클 태클 태클. Nice. 집중 집중. Nice. 케이지 돌려 돌려 돌려. 하나 둘 셋 돌려. 하나 둘 셋 돌려 돌려. Nice. 압박 압박. 골반 붙여 골반 붙여. 십 초 남았어. 십 초. 일 라운드 이겼어. 십 초. Knee kick knee kick 허벅지 knee kick. 그렇지. 하나 뒤로 당겨. 하나 힘쓰지 마. 괜찮아. 일 라운드 끝났다. 오케이. 앉아 앉아. 야, 일로 일로 일로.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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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허피 허피 허피. 완전 잘했어. 다 이겼어. 마지막이야 마지막. 어차피 이 분 반밖에 안 돼.
Second round, second round.
시작하자마자 시작하자마자야. 너 잘하는 거 있잖아.
레디!
그렇지 하고. 자 들어온다. 쳐 쳐 쳐 지금 쳐. 집중 집중. 그렇지.
성민아 그때 겨드랑이 오른손 오른손 겨드랑이 돌아야지.
나이스. 밀착 밀착. 힘 많이 쓰지 마.
오케이, 차라리 안아 안아 다리 묶고 다리 묶고 안아 다리 한쪽 묶고.
나이스. 밸런스만 잡아. 밸런스만 잡아. 무리하게 가슴 힘 쓰지 마. 자 톡톡톡 때리시 내리자. 그렇지. 그렇지. 너무 힘 많이 쓰지 마.
아무 데미지 없어. 그냥 안고 있어 성민아 괜찮아.
pounding 힘 많이 쓰지 마. 자 밸런스만 잡아. 무리하게 힘 쓰. 어 그렇지. 자 브릿지 브릿지 조심 브릿지 조심.
묶어.
Submission 하지 마. Pounding pounding pounding. 골반 깔고 때려. 그렇지. 때려. 어이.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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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일어나 일어나.
그렇지. 지금 바로 바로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그립이 애매하거든. 일어나 일어나 괜찮아 일어나 일어나야 돼. 골반 밀어.
좋다.
Back back 뽕뽕뽕뽕.
나이스.
돌아 돌아 지금 지금 돌아야 돼.
잡아놔.
지금 돌아야 돼. 아니 아니 반대로 반대로 돌아야 돼 돌아야 돼 돌아야 돼. 개구리 되면 안 돼. 지금 돌아 지금 돌아. 차라리 마운트 줘. 지금 돌아야 돼.
다리 쭉 펴. 다리 쭉 펴. 양다리 쭉 펴 성민아.
지금 돌아야 돼.
개구리 쭉.
아.
캐치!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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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팀혼 아마추어 리그 제십일 경기 경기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라운드 오십팔 초 rear naked choke에 의한 tap out으로 레드 코너 조성빈 선수가 승리하였습니다.
내려가시면 돼요.